이렇게 찍어 놓으면 나중에 뭐라도 남겠지 라고 생각함. <laughs> 오잉? 귀여워. 흔들어줘.
흔들라고?
응. 내 하트는 잘 안 보이네. 응.
귀여워.
됐다. 뭐야, 나만 조금이라서 안 보이잖아. 근데 진짜 꼬리꼬리하긴 하다, 날씨가.
근데 나는 비 안 오는 거 싸가지고.
귀여워. 입실. 근데 약간 습하긴 하다.
그니까.
뭐야, 굉장히 친근한 느낌인데? <laughs>
까마귀는 아니고.
휘리릭.
쇼핑센터가 있는데 그냥 유머로 사람들이
<laughs> 아니, 막 소파가 털이네 막 이러고 웃기잖아. 와,
아, 이제 박물관 미술관을 가는데 따로 사실 그런 거 짜증나면 다 까먹고 즐겁고 막 이런다잖아.
진짜 아주 양호. 그거 없어.
약간 필터 씌운 날씨 같다.
저녁에는 안 온다고 일단 하는데.
무서워.
빵이 되어서 나오는 것 같은데?
약간 꽃게 소스 같은 거 발려있어.
<laughs> 미식가? <laughs>
그러게, 빨간 색깔 뭐야?
그러게.
주황색.
근데 약간 비 오니까 좀 감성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저 건물 진짜 혼자 디용하고 있다. 뿅뿅뿅뿅. 아, 귀여워. 안녕. 근데 얘네는 왜 있는 거지?
가정집 있는 거 아니겠지?
옥상 정원 느낌이다. 뭐야, 저거?
귀여워. 한번 가볼까, 얘. 고철 갤러리? 약간 슈루루루루루루.
2분 정도는 걸려.
엄청 금방 오네.
한국에서 뭐 그렇게 하는 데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여기 빨간 색깔 여기네?
이거야?
어.
어, no. 어, 말리화? 말리화.
아니 옆에 오른쪽.
어디, 어디? 아, 여기야?
아니야?
모르겠어.
간판 뭐야?
뭐, 입구가, 입구?
문 닫았나 봐.
이거야? 복복? 네. 삐우다, 삐우. 아, 시원해. 아, 바람 너무 좋아. 엥? 어디? 어, 맞네?
고기차네?
어, 맛있지.
물부터 근본이 있어.
근데 잔도 예쁘다.
그러니까.
Good.
먹는 거 아니야? 장벽이 낮네.
여기 조명이 맛있게 나오는 조명이 아니야. 어, 예쁘다. 은하수 갬성이야.
아닌가? 더 사? 6개?
어?
오렌지 주스 살래?
너무 많지 않아?
아니, 말리부는 안 살 거지.
아, 말리부? 아, 말리부도 맛있긴 한데.
공전제과에서 빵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거 너무, 너무 오래 걸리잖아.
뭔가 줄임말 바로 쓰고 막 이런 거 되게 MZ 느낌.
있습니다. 어, 근데 완전 좋은 자취방 같은데? View 진짜 좋다.
넘어갈 뻔했어.
괜찮아요. 좀 마토리 각이다.
그냥 시간까지 모르고 그냥 갑자기 온 거라.
가볼까? <laughs> 행복담.
유튜버들.
아, 언니 개 귀여워. 주문해보겠습니다. <laughs>
세 개. 다음에 볼락 한 마리.
예. 이게 과연 맛있을까? 눈 진짜 크긴 하다.
마치 같이 가는 것처럼.
와, 살 미쳤다.
그러니까.
김이 몽글몽글.
오, 이제는 더 이상.
근데 완전 맛있어 보여. 몽실 몽실. 아, 저를 배려해 주시는 건가요? 감동. 헉, 뭐야, 뎁다 넓은데?
샌드위치 느낌인데?
어, 약간 그런 느낌.
샌드위치 밖에는 바게트 빵처럼 약간 질긴 그런 빵이야.
착하다, 착해. 한 번을 잊지 마. 열려라 참깨!
두 번. 그래서
어.
학교?
우와. 저것만 좀 구경하고 싶다.
뭐가? 구경? 지금 해.
네, 완전 힐링인데?
이것만 듣고 가자.
아.
오! 오, 난리 났어. 자, 이제 올리세요.
네? 이것도 찍어요?
주팔. 인사해!